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춤추는 귀신이 살던 판잣집. 제가 어렸을 적에 살던 곳은 경기도 소재의 어느 산중턱, 조선시대 때 우물가였던 곳을 메워 터를 잡아 지어진 집이었습니다. 방이 두 개에 부엌 하나가 있고 지붕은 슬레이트로 된 전형적인 판잣집이었습니다. 집안의 사정으로 인해 저와 누나, 친척 한 분, 그리고 친할머니와 함께 살았었습니다. 특징으로는 방마다 나무 틀에 한지로 발라 만든 미닫이 문이 있었고, 친척은 작은 방에서, 저를 포함한 나머지는 안방에서 잠을 잤습니다. 3살 당시에 이곳에 처음 이사 왔을 때의 기억은 집의 출입문, 그리고 방문 안쪽마다 바로 위에 벽에 부적이 하나씩 붙어 있었는데, 노란 바탕에 빨간 글씨로 된 이 부적에 쓰여져 있는 글자가 무슨 뜻인지 궁금해서 할머니께 물으면 알 거 없다고만 하셨습니다. 몇 년의 세월이 흘러 초등학교에 다닐 무렵이 되었습니다. 안방에 달려있던 부적이 떨어질랑 말랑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것을 본 저는 주섬주섬 의자에 올라가 그 부적을 떼어 쓰레기통에 구겨 넣어버렸습니다. 가족들도 평소에 부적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다 보니 그 일은 아무도 모르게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누나가 가위에 눌리는 일이 잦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누나의 말에 따르면 검은색의 사람 형체만 있는 긴 머리의 무언가가 팔목을 꽉 잡은 채로 자신의 눈만 응시하는데, 얼굴은 보이지 않지만 눈만 샛노란색으로 빛이 나며 보인다고 했습니다. 누나의 시선은 그 형체의 눈으로 고정된 채 움직일 수 없어 무서웠다고 합니다. 이후에도 가위만 눌리면 항상 똑같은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저의 경우는 갑자기 몸이 허해져 자는 동안 이불에 지도를 그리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부모님께서는 보약을 지어 저에게 먹여보았지만 별 효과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여름 감기까지 겹쳐 방에 누워 낮잠을 청한 뒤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깨어나 일어나려고 하자 몸이 한없이 무거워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캄캄한 밤이었고 제 양옆에는 가족들이 자고 있었는데 전등과 TV까지 켜져 있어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순간 안방 중앙 밑바닥에서 머리는 산발을 해서 얼굴이 보이지 않고 백의를 입은 여자가 쑥 하고 솟아오르더니 곧장 날아와 제 양쪽 가슴을 밟고 섰습니다. 그러더니 숨이 턱하고 막혀 제대로 숨이 쉬어지지 않았는데 그것은 고개를 내려 제 눈만 조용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얼굴이 보이지 않고 머리카락만 보였지만 이상하게 저를 쳐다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무섭다기보다는 몸이 움직여지지 않는 것에 당황해 허둥대자 그 반응이 재미있는지 깔깔대며 덩실덩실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고개는 내려 얼굴만 저를 향한 채 양손을 번쩍 들어 좌우로 흔들며 왼발 오른발을 번갈아 들고 춤을 췄는데 제 가슴을 밟을 때마다 박자에 맞춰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얼마 정도의 시간이 지났는지 꿈이라면 빨리 깼으면 하는 생각이 드는 찰나 할머니가 잠에서 깨셨는지 일어나는 순간 그 여자는 점점 희미하게 안개처럼 사라졌습니다. 심장의 박동도 서서히 잦아들더니 안정이 되었고 이내 몸을 움직일 수 있게 되어 불을 끄려던 할머니께 제가 봤던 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얘기를 들으시고는 할머니는 아무 말씀을 안 하시며 조용히 한숨을 쉬시더니 부적이 붙어있던 쪽으로 고개를 돌리셨는데 그곳에 부적은 당연히 없었습니다. 그것을 보시고는 할머니께서 저기 붙어있던 부적이 어디 갔냐고 물어보시기에 어린 마음에 혼이 날까 싶어 모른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날 이후 독실한 불교 신자셨던 할머니가 어디서 스님 한 분을 모셔오셨는데 안방에서 목탁을 두들기며 불경을 외더니 소매자락에서 부적을 꺼내어 방문 위에 다시 붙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부적을 붙이고 난 뒤부터 누나도 가위에 눌리는 일이 없어졌고 저 또한 이불에 지도를 그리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무당들도 웬만하면 눈을 마주치지 않고 피하는 귀신이 둘이 있다고 하는데 첫째는 웃는 귀신, 둘째는 춤추는 귀신이라고 합니다. 세월이 흘러 등산로 부지로 선정되어 저희는 이사를 갔고 집은 이내 허물어졌습니다. 지금은 그 등산로의 우물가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가끔 향수병이 도져 옛집이었던 곳을 찾아가 보고 싶기도 합니다. 그 여자는 결국 무엇이었으며 무섭기도 하지만 그보다 왜 그런 행동을 했던 것인지 궁금하기도 합니다.